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자, 한국전력 오늘 중요한 내용 공유 드리고자 제가 토요일에 좀 영상을 켰는데요. 자, 우리가 금요일장 어땠어요? 지금 고점이죠. 39,000원까지 돌파를 하면서 지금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각각 형성을 했는데, 자, 이 말인 즉슨 지금 뭐예요? 자, 한국전력 이 단기 저항권에서 자, 일부 매물들, 자, 매도가 있었지만 지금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우세했기 때문에 자, 종가가 양봉으로 마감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 이 이동평균선 흐름 자체도 심상치 않습니다. 자, 지금 5일선과 11선 보시면 지금 어때요? 우상향을 지금 이때부터 자, 지속적으로 보여주면서 지금 캔들이 자, 5일선 위에 안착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단기 추세 굉장히 강력하게 유지 중이고요. 지금 11선도 중단기 지지선 역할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 결과론적으로 뭐예요? 자, 완벽한 이 정배열 그려주면서 지금 완만한 이 상승을 지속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한국전력이 우리가 목요일장에 자, 채무보증 결정 이 공시가 나왔죠. 이게 원래 공시 날짜가 자, 언제였어요? 3월 21일이었습니다. 3월 21일이었는데 지금 이 채권자 보증 내용 수정 그리고 지금 자기 자본 관련해서 이 수치들을 수정한 공시인데요. 자, 오늘 이 채무보증 결정이 자, 한국전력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상을 해야 될지, 자, 그리고 리스크는 무엇인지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주분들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뉴스 내용을 좀 보면 자, 지금 결과론적으로 뭐예요? 채권자가 추가된 거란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 자, 정정 전, 정정 후. 자, 지금 채권자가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 기존에 이 사우디 전력 조달청 그리고 지금 싱가포르 개발은행이었지만 자, 지금 대주단 이 스탠다드 차타드 자, 은행이 추가가 되면서 지금 보증 금액도 보면 기존에 1조 2,500억 원이 넘었지만 자, 1조 2천억 가까이 감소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자기 자본도 이 37조에서 42조가량 자, 지금 증액을 하면서 이에 따라서 지금 비율도 어때요? 자, 기존의 3.4%였지만 2.9%로 비율도 낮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보증이 지금 어디와 관련이 되어 있어요? 이 사우디 발전 프로젝트와 관련이 있죠. 그래서 지금 사우디 루마 그리고 지금 나이리아 이 복합 발전소와 관련된 보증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지금 이 1조 2천억이라는 지금 이 보증 금액, 자, 일부가 지금 확정이 됐고요. 이 공시상 이 채무자에 대한 이 재무 상황은 아직 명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에 이 재무 상황이 나온다라고 하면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공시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라고 한다면 자, 뭐가 있을까요? 자, 우리가 긍정적으로 본다면 지금 보증 금액이 기존 대비 자, 말씀드렸다시피 얼마요? 지금 600억 원 정도 감액이 되었기 때문에 재무적인 리스크 어때요? 우리가 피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지금 자기 자본 대비 자, 보증 비율도 기존의 3.4%에서 2.9%로 낮아지면서 우리가 우려했던 이 재무 건전성마저 완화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때요? 이 해외 사업까지도 확장을 할 수 있죠. 이 사우디 발전 사업 자, 참여로 인해서요. 이 중장기적으로 정말 새롭게 성장할 수 있는 자, 기회를 우리는 뭐예요? 자, 확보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때요? 발주처와 대주단이 명확히 공개가 되어 있죠. 자, 이 투명성까지도 우리는 충분하게 이 제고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주주로서 주의해야 될 이 요소라고 한다면 자, 뭐가 있어요? 자, 자기 자본이 지금 줄었다곤 하지만 자, 여전히 지금 3%가량의 대규모 이 보증 리스크가 존재를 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 달러를 기준으로 한 이 채무 보증이기 때문에 환율이 앞으로 급변을 하게 되면요. 원화로 이 환산될 금액이 증가될 우려까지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사업의 건설과 운영에 있어서요. 자, 성과에 따라서 이 재무 리스크까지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지금 이 공시 어때요? 자, 해외 이 장기 프로젝트 특성상 향후에 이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당 공시 내용 이 추후 보도 자료 나오면요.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드릴 테니까요. 자, 늘 그래왔듯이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결론이 지금 도출이 되는데, 자, 그러면 지금 매수 관점과 매도 관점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드리면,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보자면 지금 5일선과 11선, 자, 각각 뭐라고 칭할 수 있어요? 지지선이라고 칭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월요일장부터 이 38,000원 초반 구간에서 만에 하나, 자, 눌림이 발생한다라고 하면 어때요? 자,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월요일장 종가를 기준으로요. 자, 5일선이 이탈하게 되면 어때요? 단기적으로 리스크 관리 필수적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이 매도 관점은 어때요? 지금 한국전력 저항선 얼마 구간인가요? 자, 39,000원 구간입니다. 39,000원. 이 저항선, 자, 39,000원을 돌파한 후에 어때요? 자, 우리는 41,150원 신고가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이 이 단기 고점권에서 이 39,000원 구간에 다시 한번 우리가 월요일장에 매도 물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39,000원 구간 단기적으로 어때요? 한 번은 익절을 해 주시고요. 정보 공유방에서 드리는 이후에 매수 타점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 종합해 보면 어때요? 우리가 지금 39,000원 구간 돌파하게 되면 자, 41,000원 구간 이어서 41,150원 신고가 다시 한번 돌파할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우리가 월요일장부터 이 단기적인 눌림이 발생하게 되면 자, 이때 비로소 우리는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할 수 있지만 다음 주장부터 5일선이 이탈할지 여부를 주의해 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결국 지금 한국전력 가장 중요한 건 주주분들 뭐예요? 앞으로 대응이고요. 그리고 리스크 숙지, 그리고 재료 일정 파악입니다. 자, 대응 전략, 그리고 리스크 요인, 자, 재료 파악, 그리고 일정 파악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자, 잡으실 수 있도록 항상 저 김 대표 뭐 하고 있나요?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아직 입장에 계시지 않은 분들, 자, 어떻게 입장하나요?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예요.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전이라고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문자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자, 재료, 일정 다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 드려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가격 안내를 드릴 예정이에요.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자, 이 타점 타이밍 가격 안내 왜 중요한가요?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거예요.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가장 어려워 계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지금 한국전력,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자, 재료, 일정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전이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주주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뭐 하고 있다고요? 항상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독하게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자, 모든 걸 다 공유 받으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문자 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여요. 이 더보기 글자 클릭하시면 파란색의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 자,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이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죠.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말씀드렸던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클릭하시면 자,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요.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하시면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보편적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텐데 이 핸드폰으로 문자 편하게 남기시라고 이 링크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 영상 하단에 링크 꼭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핸드폰이 아니더라도 TV나 뭐 컴퓨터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한국전력 내가 주주다라고 하신다면 자, 핸드폰 지금 찾아내셔서 자, 상단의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전이라고 두자 남겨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링크도 있고 상단에 제 번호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부디 수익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